서울의 은평구 역촌동에 가면은 산기슭에 서울시립병원이라고 하는 요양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는 결핵 환자들이 요양을 받는 곳인데, 제가 그 옆에 조그만 교회 예배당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가끔 한 번씩 가기도 했었고, 근처에 신학교 동기가 한 분 살고 계셔가지고 아주 그 빈민촌이라 그럴까요? 판자촌이라 그럴까요? 아주 어려운 사람들이 그 주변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거기에 가서 은혜를 받는 것이 뭐냐면, 결핵 환자들은 이게 찬양하고 말하는 것이 참 힘듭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찬양을 하면 환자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예배당에 가면은 그 환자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는데 그렇게 기쁨으로 은혜스럽게 힘껏 찬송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목숨 내놓고 찬양하는구나, 참 은혜를 많이 받고 돌아올 때가 있었습니다. 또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참 어려운 시기에, 그동안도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예배를 잘 드리셨는데, 사실 저도 지난 며칠간은 좀 충격을 받았거든요. 참 우리 교회에 이렇게 참 어려운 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신 분들이 많이 생기게 되어서 참 안타깝다. 또 어려우니까 귀한 줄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귀한 분들이었는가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고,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키에르케고르라고 철학자, 유명한 철학자죠. 이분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뭐냐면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래요. 절망. 근데 어떤 사람이 절망하는가 했더니 용기가 없는 사람들이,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절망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난 다음에 꽁꽁 숨어버리고 말았어요. 예수님 살아계실 때는 야, 예수님이 대단한 분이다. 예? 저분이 함께 계시면 내가 무엇인들 못하겠느냐. 그 제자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고 병자들을 낫게 하고, 예? 바람을 잔잔케 하고 풍랑을 잔잔케 하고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않을 이유가 없지요. 예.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절망이 온 거예요. 두려움이 온 거예요. 마음에 근심이 온 거예요. 요한복음에도 보면, 예? 근심하고 두려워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아멘.
그리고는 꽁꽁 숨어버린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단 말이죠.
아멘.
제자들이 얼마나 그 당시에 두려워했냐면요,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잖아요. 또 다른 제자는 꽁꽁 숨어 있다가 자기 유대인들이 잡아갈까봐 발거벗은 채로 도망갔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으면, 얼마나 많은 근심이 있었으면, 얼마나 절망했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그 제자들이 꽁꽁 숨어버리고 두려움에 휩싸여서 절망감에 휩싸여서 그런 행동을 했겠느냐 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모습으로 그들 앞에 나타나셨단 말이죠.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달라졌어요. 절망이 다 사라지고 용기가 생긴 거예요.
아멘.
아, 내가 순교해도 되겠구나. 나 이제 죽음이 두렵지 않구나.
아멘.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앞에 딱 계시니까 그 사실을 목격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두려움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아멘.
용기가 생겨난 거예요.
아멘.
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해졌더니 모든 근심과 두려움과 절망이 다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심령으로 태어나게 된 거예요. 거듭나게 된 거예요.
아멘.
이전에 꽁꽁 숨어버리던 제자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는 자리까지 그렇게 변화가 되었단 말이죠.
아멘.
여러분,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눈으로 목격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결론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아멘. 성령을 받으면 세상의 모든 절망, 모든 두려움, 모든 근심이 다 사라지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제목이 뭐예요? 새로운 생명. 새로운 생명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 이것이 결론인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임한 그 생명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주신 말씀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가 뭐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오늘 본문 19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예. 19절, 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죠. 샬롬 그러잖아요. 그죠? 예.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인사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안녕하십니까? 진지 드셨습니까? 별일 없으셨습니까? 뭐 이렇게 인사하는데 유대인들은 샬롬 그럽니다. 예, 평안하십니까? 그런 의미죠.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샬롬이라고 하는 평안하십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 평안, 평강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안녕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이 주는 평강이나 평안이나 안녕이나 이 모든 것들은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사업은 잘 되다가도 망할 수가 있고, 자녀들 우리가 야, 우리 자녀들 아주 성공했어, 잘했어, 복받았어 그러지만 혹이라도 또 잘못될 수도 있고, 세상 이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는 다 그래요. 예, 건강하다가도 어느 한순간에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우리 교회도 한 2년 동안 코로나에 대해서 그래서 맞서 싸우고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지잖아요. 세상 이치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일상적인 의미를 넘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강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한번 넘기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뭐겠어요? 마지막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무슨 말이에요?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했다는 말이잖아요. 두려워했다는 말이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영원히 누릴 수 있는 평안이다. 세상에서 주는 평안과는 전혀 차이가 다른 평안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이 진정한 평안이에요.
아멘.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 영원한 평안, 참 평안을 우리가 얻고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한 가지예요. 기도하면 돼요.
아멘.
아멘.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어느 선교사님 한 분이 큰 여객선을 타고 여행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마침 선장의 안내를 받아서 배에 여러 곳을 구경하다가 이제 선장실에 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뭐 이렇게 기계가 하나 놓여 있는데, 선장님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아, 이것은요 자이로스코프라고 하는 기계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 자이로스코프가 뭐예요? 그랬더니 원형 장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기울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수평을 잡아준대요. 그러니까 이 자이로스코프라고 하는 기계가 배 안에 장착이 돼 있으면 걱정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다 잡아주니까. 예? 예. 그래서 침몰할 위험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치를 가동하기만 하면 배는 안전하다. 자동적으로 잡아주니까. 그래서 이 설명을 들으면서 선교사님이 스치는 생각이 한 가지가 있었대요. 아, 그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소망의 항구를 향하여서 항해하는 것이라고 내가 들었는데, 그렇다면 풍랑이 일어도 안전하게 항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구나.
이 자이로스코프라고 하는, 그래서 인생의 자이로스코프가 무엇일까 고민을 했더니 하나님이 생각을 주시죠. 그거는 기도야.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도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고, 기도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기도하면 은혜를 받을 수 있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항상 붙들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새벽 기도에도 나오고 또 아침 저녁으로 시간 정해서 기도하고 항상 우리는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기도의 자리예요. 교회 나와서 있는 기도의 자리, 집에서 하는 기도의 자리, 걸으면서 하는 기도의 자리, 다 기도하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자동적으로 작동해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적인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평강하라, 평안할지어다, 평강을 주실 때 그 평안이 내 마음에 자리 잡아서 나를 이끌어주고 나를 안전하게 해주고 나로 하여금 고난과 어려움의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게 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내 안에 주시는 평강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평안이 자리 잡고 있으면 두려워할 것 없어요. 염려할 것도 없어요. 걱정할 것도 없어요. 내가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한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성경을 보면서 다윗을 참 저는 존경을 하는 거예요. 야, 다윗같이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찬양하고 늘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저는 군대에 있을 때도요, 어려울 때마다 항상 시편을 보았어요. 시편을 보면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그리고 걱정과 두려움이 다 사라져버리고 얼마나 위로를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려울 때는 시편을 읽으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참 평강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자리에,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되면 그 모든 불안과 두려움이 물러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끝까지 평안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었을까 했더니 보니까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놓지 않고 있었다. 이것이 결론이에요.
아멘.
다윗은 기도하는 자였어요. 기도할 뿐만 아니라 찬양하는 자였어요.
사무엘하서 22장 1절에서 4절 말씀, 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기도하면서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합시다. 찬양하면 힘이 나잖아요. 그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요새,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 아멘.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니 나의 생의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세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여러분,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핍박이 와도 기도의 자리를 놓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본문 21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었다고 하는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에서의 사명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해서 다 이루셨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보낸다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헬라어로 아포스텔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는데 이게 뭐냐면 파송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파송한다. 특사를 파송한다. 대통령이 친서를 가지고 미국의 대통령에게 전달하거나 할 때 중요한 일을 대신해서 가서 전달해라 해서 특사를 파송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오늘 나에게 그 임무, 그 사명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를 보낸다, 그 말씀을, 동일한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도 주셨단 말입니다.
아멘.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특사로 파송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일까요? 나 같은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보낼게, 너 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특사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준 이 서신, 이거 편지 가서 잘 전달해. 그 편지가 뭘까요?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가라는 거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지금 내가 너희를 보낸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할 때에는요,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실 때 같은 단어를 사용하셨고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내실 때 같은 단어를 사용하셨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때 같은 단어를 사용하신 거예요. 아주 중요한 순간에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신 같이 아들이 제자들을 보내셨다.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도로서의 사명을 부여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낼게, 단순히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를 택해서 사도로 보낸다라고 하는 임명을 하신 거예요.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전도자로서의 직분을 회복시키셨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멘.
꽁꽁 숨어버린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다 허비했어요. 그렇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다시금 예수님께서는 그 직분을 맡기시고 가서 전해라. 내가 너희를 보낼게. 다시 사도로서의 권한을 회복해서 가서 주의 말씀을 증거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파송의 개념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진정한 사명이 무엇입니까? 복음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세계 방방곡곡에 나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들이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이나 미자립교회를 돕는 일이나 그리고 이웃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전도하라고 힘쓰는 이 모든 일들은 주님의 명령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부탁하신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주 지독한 무신론자 부인이 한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살아생전 가장 반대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았어. 절대 부활하지 않았어. 그것을 꼭 믿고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 그 가짜야. 거짓말이야. 믿으면 안 돼. 그러면서 죽을 때 가족들에게 유언을 했어요. 내가 죽거든 무덤을 파고 거기에다가 아주 무거운 바위돌 하나를 올려놔라. 예? 그래서 내 무덤은 절대 열리지 않아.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 가족들이 이제 장례를 치르면서 아주 그냥 대리석으로 말이죠. 그냥 꽁꽁 무덤을 다 산소를 막아버렸어요. 그런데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무 씨앗 하나가 거기에 딱 떨어지더니 그게 자라나면서 이 무덤이 그냥 쫙 갈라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도 참 간혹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저도 그렇게 하는데요. 저 사람은 절대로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야. 포기해야지. 사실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한 적 참 많잖아요. 저 참 가슴 아파요. 내가 왜 그랬을까? 많이 가슴 아파요. 그런데 이 말씀을 내가 읽으면서 생각나는 것은, 전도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포기해야만 되는 대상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아멘.
우리 교회에서도 저 사람은 절대로 안 돼. 저도 그랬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절대로 마음 문을 안 열어. 절대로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하시면 그 완고한 마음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네.
계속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으로 믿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오늘 본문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제가 읽을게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퓨뉴마 하기온, 그런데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제3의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그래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그랬어요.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오늘 이 말씀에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 말은 뭐냐면 복음 사역에 있어서는 새 창조의 역사가 필요하다. 처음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실 때 숨을 불어넣으셨다. 그럴 때 생명이 된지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시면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복음 증거에서 필요한 새로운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새로운 능력을 받지 않으면 전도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새로운 능력을 받아야 돼요.
아멘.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성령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을 받으면 거듭나게 돼요.
아멘.
성령을 받으면 구원받아요. 성령을 받으면 능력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성령의 능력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